홍시. 빨갛게 달아오른 것이 늦가을 따사로운 햇살 때문이냐, 아니면 세월의 정처 없음에 안타까워 상기되다 못해 스스로 분함을 이기지 못함이냐. 이도 저도 아니라면 젊고 젊은 날 그 좋고 풋풋하고 설익었던 철없던 시절이 못내 아쉬워서 울다 울다 지쳐서 빨갛게 달아오른 것이냐. 새하얀 별빛과도 같이 수줍게 피었던 꽃잎일 때 너라고 이날이 이렇게나 빨리 올 줄 꿈엔들 알았겠냐. 못내 아쉬움에 시드는 꽃잎이 무심하기도 하련만은 푸르고 푸르던 잎사귀에 질세라 단단하고 여물던 땡감 시절도 한 찰나 불어오는 한 조각 늦가을 바람 앞에서는 붉은 홍시로 익어가고 마는구나. 이제는 그 짱짱하던 세월도 이기지 못해 여기저기 문드러지고 썩어지고 텃새의 한입거리 홍시로 남을 것을 너 어찌 알았겠냐. 자식이 많은들 무슨 소용이고 낙락장송 같았던 님은 무엇이고 봄날 꽃잎 같던 님이겠냐. 한결같이 지켜줄 것 같던 부모님은 어데나 계시겠나. 한 세월 흘러가는 것이 눈 한번 깜빡이는 찰나를 이기지 못하니 이제 내게 남은 것은 빨갛게 상기되고 물러진 마음과 욕심만 남은 것이 못내 아쉽고 서운할 터라. 어화청춘 젊은 님네 내 할 소리는 아니네만 백발노인 보고 웃지 마소. 덧없이 가는 세월 낸들 아니 늙을 소냐. 젊은 세월 자랑 말고 늙은이들 업신여기지 마소. 내 지금 늙은 몸이 지금의 님들과 다를 손가.
젊은 혈기 자랑 말고 한날 한시 흘러가는 세월을 천금같이 여기시어 부디 이 홍시와 같은 후회걸랑 내 일같이 여기시어 젊은 날 복도 짓고 공덕도 짓고 나의 인생 잘 챙겼다가 훗날 어느 늦가을 홍시의 전설로 남아 바르고 후회 없는 인생살이 나 대신 드러나 주오.